I love that hymn.
이 찬송이 정말 좋습니다.
Gift giving is a social custom
선물을 주는 것은 모든 문화와 문명, 시대를 아우르는 사회적 관습입니다.
millennia. Throughout time, people have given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은 관계를 강화하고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고 결혼, 생일, 명절과 같은 중요한 행사를 기념하기 위해 서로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in relationships, expressed love, and important events like weddings, birthdays, and humans creations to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서 서로에게 선물을 주는 것은 인간만이 아닙니다.
among penguins.
많은 예들이 있지만 펭귄은 미래의 짝에게 반짝이는 조약돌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보노보 침팬지는 더 많은 친구를 사귀려고 서로에게 과일을 줍니다.
What have you
여러분은 어떤 선물을 주셨습니까?
of a time when you
여러분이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줄 완벽한 선물을 찾았거나 만들었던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was exactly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이 딱 원했던 선물이며 두고두고 아낄 선물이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아셨을 겁니다. 그 선물은 무엇이었나요?
friend
어머니에게나 친구, 자녀, 선생님, 아니면 할아버지에게 줄 선물이었습니까?
when you found this?
그 선물을 찾았을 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그 선물을 열어보는 것을 상상해 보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How did you similarly, someone give
마찬가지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완벽한 선물을 주었을 때는 어떤 기분이셨습니까?
when I was about 7 years old,
제가 7살 때쯤 부모님과 아라비아에 살고 있을 때 치티치티 뱅뱅이라는 어린이 영화가 개봉되었습니다.
the film
그 영화는 스스로 운전하고 물 위에 뜰 수 있고 심지어 하늘을 날 수도 있는 마법의 자동차에 관한 영화였습니다.
Float on Water. Home in England, they made mini
저는 고향인 영국에서 치티치티 뱅뱅과 같은 미니 장난감 자동차를 만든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차가 정말 갖고 싶었습니다.
and the toy cars out
레버를 당기면 자동차의 날개가 펼쳐지는 차였습니다.
on a business trip.
아버지는 영국으로 출장을 가시는 길에 원하는 것이 있냐고 물어보셨고 저는 치티치티 뱅뱅 자동차가 너무나도 갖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And I told him he came back from
아버지가 출장에서 돌아오셨지만 자동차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and thought
저는 너무 슬펐고 아버지가 깜빡하셨나 보다고 생각했습니다.
was my
그로부터 열흘 후 제 생일이 되었는데 예쁘게 포장된 작은 상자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with great anticipation
정말 설렜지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자라는 마음으로 선물을 풀었는데 거기에 자동차가 있었습니다.
and found I was so happy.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났습니다.
I pulled the lever and the
레버를 당기니 영화에 나오는 바로 그 자동차처럼 날개가 펴졌습니다.
thanked my father
이 귀한 선물에 아버지께 얼마나 감사드렸는지 모릅니다.
for years.
저는 수년 동안 그 자동차를 가지고 놀았고 오랜 세월 동안 간직했습니다.
I at least
아버지는 제가 그것을 받아서 기뻤던 만큼이나 그것을 주시면서 기쁘셨을 것입니다.
giving As having
선물을 주는 것은 세 가지 부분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whether select
첫째, 선물을 준다는 것은 주는 사람이 선물을 고르거나 만들거나 준비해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건네는 행위입니다.
the love giver
여기에는 주는 사람의 입장에서 의미 있는 선물을 전하고자 하는 사려 깊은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when the receiver accepts
둘째, 선물을 받고 열어보는 것은 받는 사람이 주는 사람으로부터 선물을 건네받을 때 시작되며 종종 선물을 열어보기 전 놀라움과 감사, 기대감의 표현이 뒤따릅니다. 그 후 리본을 풀거나 포장지를 뜯어 그 안에 담긴 선물이 무엇인지 발견하는 순간이 이어집니다. 세 번째, 그 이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 선물을 받아들이는 과정이 있습니다.
receive a gift
진심을 담아 준비한 선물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것을 받고 열어보는 것, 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and or even gift and expressing gratitude
그것은 선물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것을 준 사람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보다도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truly put it to full
마음을 다해 선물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것을 스스로 소중히 여기고 삶에서 그것을 온전히, 온전히 활용하며 그 선물을 준 사람을 감사한 마음으로 기억하는 것입니다.
far beyond
이것은 수동적인 행위가 아니며 단순히 포장을 여는 것 이상의 의도적이고 의미 있는 과정입니다.
appreciate both
받아들인다는 것은 선물뿐만 아니라 그것을 주는 사람의 마음까지도 감사히 여기며 하나로 연결되는 것이고 이를 통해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사이의 결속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back a host
제가 그 장난감 자동차를 떠올릴 때면 소중한 추억들이 되살아나고 그 선물과 그 밖의 수많은 다정한 행동을 통해 전해졌던 아버지의 깊은 사랑과 보살핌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our heavenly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소중한 자녀인 우리 개개인에게 쏟아부어 주실 수많은 빛과 진리의 은사를 마련하셨습니다.
they flow from
그것은 광야에서 샘물이 솟아나듯 풍성하게 베푸시는 그분의 자비로운 마음에서 흘러나옵니다.
in the every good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옵니다.
covenant bond
하나님 아버지와 성약으로 결속된 관계 속에서 그분은 언제나 베푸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겸손히 받는 자들입니다.
the greatest
그러나 우리는 아버지의 모든 은사 중 가장 큰 은사인 사랑하는 어린 양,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받을 수 없습니다.
Jesus Christ are by the offering Gethsemane,
아버지께 주시는 모든 은사는 구주께서 겟세마네와 십자가에서 기꺼이 바치신 희생과 승리하신 부활의 결과물이고 그것을 통해 생명력을 얻습니다.
Christ, our supreme gift
자비로우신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는 빛들의 아버지께서 주신 최고의 은사입니다.
for us.
그의 아들의 은사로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더욱 좋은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I would like to About one
모든 것을 아우르는 하나의 은사인 영원한 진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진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밖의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강화해 줍니다. 이 필수적인 지식의 은사를 온전히 받고 영혼 깊이 받아들일 때 인생의 기쁨과 고난 그리고 답을 얻지 못했던 질문들을 이해하게 됩니다.
joy life it is
바로 그것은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라는 진리입니다.
that truth
이 진리는 참으로 놀랍고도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유적인 표현이 아니라 문자 그대로 사실입니다.
for the first time.
이 진리를 처음으로 듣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실제로 그분이 아끼시는 딸입니다. 여러분은 실제로 그분의 소중한 아들입니다.
His
그리고 여러분이 서 있는 그 길은 그분께서 마련하신 행복의 계획입니다.
love, who knows
전지전능한 사랑을 지니신 그분은 여러분이 지상에 오기 전에 누구였으며 이 지상에서 지금까지 어떤 일들을 겪었는지 정확히 아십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여러분의 모든 내일을 위해 계획을 해두셨습니다.
you
그리고 그분께서는 언젠가 여러분이 그분께로 돌아와 그분이 주시는 모든 아름다운 은사의 궁극적인 목적인 그분과 함께하는 영생을 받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문제는 이 진리의 은사가 실존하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고 받아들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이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 은사의 궁극적인 목적에 대한 대가는 구주께서 이미 치르셨습니다.
have been
그러나 여러분이 이 진리를 오랫동안 배우고 이야기하고 노래해 왔다면 그 놀라운 경이로움이 사라진 지 오래여서 그 권능과 평안을 더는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some listeners has lost if this
그러나 이토록 값진 통찰의 은사와 거기에서 비롯하는 모든 선함과 평안, 희망을 받지 않고 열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내버려 둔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손실이겠습니까? 그 은사를 주신 분은 얼마나 슬프시겠습니까? 무릇 어떤 사람에게 선물이 주어졌으나 그가 그 선물을 받지 아니하면 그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보라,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며 선물을 주는 자를 기뻐하지도 아니하느니라.
I invite you,
저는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라는 장엄한 깨달음을 처음으로든 아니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깊이 받아들이시기를 권유합니다.
you truly are beloved child.
여러분은 리본을 풀고 포장지를 뜯고 상자를 열고 감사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이 근본적인 진리를 참되고 순수하게 이해하여 그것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Must tear off the wrapper, open the pure understanding of foundational truth.
The Holy Spirit, witness.
성령은 여러분이 참으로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녀라는 사실을 여러분의 마음에 증거해 줄 수 있습니다.
When you welcome this majestic
이 장엄한 현실을 영혼 깊이 받아들이고 그것이 주는 위안과 전율을 모두 느낄 때 여러분의 패러다임이 바뀝니다.
feel his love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또는 일어나지 않든 여러분은 그분의 사랑을 느끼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손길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how you see
여러분 자신과 다른 이들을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your Savior,
구주와 성약으로 맺은 결속은 더욱 강해지며 이 감미로운 은사가 주는 관점을 통해 삶은 새로운 광채와 아름다움과 희망을 얻게 됩니다.
will you pray?
여러분이 이러한 변화를 가져오는 이 진리를 영혼 깊이 진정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알기 위해 기도하시겠습니까?
Will you
이 은사를 받아들이시겠습니까?
freely, more abundantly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깊이, 더 기꺼이, 더 분명하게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and in so doing all of the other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에 수반되는 다른 모든 은사를 풍성하게 받으시겠습니까?
do to receive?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은사를 받아들이기 위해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실 할 것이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이는 사실입니다.
You are his.
그저 받아들이십시오. 여러분은 진정 그분의 자녀입니다.
Do not
그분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thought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자격이 없다는 생각으로 이 은사를 받을 기회를 막지 마십시오. 현실은 우리 중 어느 누구도 그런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but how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모든 은사는 오직 거룩하신 메시아의 공덕과 자비와 은혜를 통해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관대하신 그분께서는 당신의 모든 자녀가 그 은사를 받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러면 새로운 이해 또는 새로워진 이해가 분명히 임하면서 이 은사를 주신 분께 감사하는 마음을 품고 기뻐할 것입니다. 20대 중반의 신앙을 찾은 이후로 저는 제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에 조금씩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이 은사를 마음속으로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제가 누구이며 얼마나 완벽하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더 뚜렷이 알게 됩니다. 저의 이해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것은 경전의 말씀과 축복사의 축복, 성전 예배, 타인을 위한 봉사, 감사 표현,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성스러운 기도였습니다.
sorrow
이 아름다운 진리를 알았더라면 제 삶에서 겪었던 슬픔과 고통, 비애가 어떻게 다시 해석되고 위로받으며 많은 부분이 극복되었을지를 생각하면 경이로움마저 느낍니다.
exhorts us to deny Not the gift.
모로나이는 하나님의 은사를 부인하지 말고 그리스도에게로 나아와 모든 선한 은사를 붙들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득한 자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분께 나아가 고개를 들고 팔을 뻗고 두 손을 벌려받을 준비를 하고 그분께서 주시는 모든 기쁨과 평화, 희망, 빛, 진리, 계시, 지식, 지혜의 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은사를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소중한 딸이자 아들이라는 사실, 또한 그분께서 여러분에게 완전하고 거룩한 아들을 선물로 주셔서 여러분을 구속하고 의롭다 하며 성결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진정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Just
이것은 단지 아름다운 노래의 제목이 아닙니다.
you are
부디 그분이 주시는 이 지식과 통찰의 선물을 받고 열어보고 마음속 깊이 받아들이시겠습니까?
just. Will you please accept, receive this gift and understand? Will you hold it close?
그것을 소중한 보물처럼 가까이 두시겠습니까?
Re-receive this gift.
이 은사를 다시 받으십시오.
Truly receive it.
아니면 처음으로 그것을 진정한 마음으로 받아들여 삶의 모든 면을 변화시키십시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이라는 은사로서 예비하신 더욱 좋은 길입니다.
You really might
여러분이 존재함은 진실로 기쁨을 갖기 위함입니다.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